막 전쟁의 서곡이 울리다. 트롯 열풍의 한복판에서 MBN의 현역 가왕 시즌 2와 TV조선의 미스미스터 트롯 시리즈가 또 한 번 피비린내 나는 전쟁에 돌입했습니다. 단순한 시청률 싸움으로 보일 수 있지만 두 방송사가 보여주는 행보는 그 이상입니다. 첫 방송부터 터져나온 TV조선의 맞불 방송 전략은 단순한 경쟁을 넘어선 방해 공작의 양상을 띠고 있습니다. 이 전쟁의 배후에는 무엇이 숨겨져 있을까요? 전문가들의 분석을 통해 그 실체를 낱낱이 파헤쳐봅니다. 첫 번째 전투, 시청률을 둘러싼 치열한 공방. MBN의 현역 가왕 시즌 2는 첫 방송에서 8.8%의 시청률로 성공적인 출발을 알렸습니다. 이는 시즌 1의 초기 성적을 훨씬 상회하는 기록으로 업계에서는 MBN이 트롯 열풍의 주도권을 잡을 가능성을 높게 평가했습니다. 그러나 TV조선은 이에 대응하여 첫 방송 시간대에 미스터 트롯 더 무비를 내보내는 맞불 전략을 펼쳤습니다. 이로 인해 일부 시청자가 TV조선으로 이동하는 현상이 관찰되었으며 이는 명백한 시청률 저하 작전을 의도한 것으로 보입니다. 전문가 A씨는 이에 대해 이전에도 방송사 간 경쟁은 존재했지만 이번처럼 의도적으로 시청층을 분산시키려는 움직임은 보기 드문 사례라고 지적했습니다. 두 번째 전투, 2회 방송의 운명과 맞불 방송의 위력. 2회 방송에서도 TV조선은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이번에는 미스미스터 트롯 추억 여행이라는 프로그램으로 맞불을 놓으며 팬덤을 기반으로 시청자를 끌어모으려 했습니다. 특히 임영웅을 중심으로 한 편집본을 내세워 그의 강력한 팬덤이 MBN의 시청층을 잠식할 가능성이 대두되었습니다. 방송평론가 B씨는 임영웅과 같은 인기 스타를 활용한 맞불 방송은 전략적으로 강력한 한 수이지만 이는 공정 경쟁의 원칙을 해치는 비열한 전술로 비판받을 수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MBN이 이를 정면 돌파하기 위해 준비한 대응책은 무엇일까요? 2회 방송에서 MBN은 다양한 현역 가수들의 역량을 강조하며 콘텐츠 자체의 매력으로 시청자를 사로잡겠다는 전략을 고수했습니다. 비열한 전술의 이면, TV조선의 전략적 선택. TV조선의 이러한 행동은 단순히 MBN을 견제하기 위한 것일까요? 전문가 C씨는 이에 대해 TV조선이 트롯 시장의 선두 자리를 유지하기 위해 치밀하게 계산된 전략이라고 평가하며 시청자층의 충성도를 유지하기 위한 필사의 노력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실제로 TV조선은 맞불 방송을 통해 단기적인 시청률 상승 효과뿐만 아니라 자사 프로그램의 팬덤을 결집시키려는 의도를 드러냈습니다. 이를 통해 트롯 시장 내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강화하려는 의도가 명확히 보입니다.
맞불 방송의 효과, 시청자와 업계의 반응. 맞불 방송의 효과는 과연 어느 정도일까요? 시청자들 사이에서는 MBN과 TV조선의 선택에 대해 엇갈린 반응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한 시청자는 임영웅의 추억 여행이 보고 싶었지만 현역가왕에서 새로운 스타를 발견하는 재미도 포기할 수 없었다고 말하며 혼란스러운 입장을 드러냈습니다. 반면 업계 관계자 D씨는 이러한 경쟁은 단기적으로는 흥미로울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트롯 시장 자체의 신뢰를 떨어뜨릴 위험이 있다고 우려를 표명했습니다. 미래의 전선 세 번째 대결의 향방. 19일로 예정된 TV조선의 미스터트롯 시즌3 첫 방송은 MBN과의 경쟁에 있어 또 다른 고비가 될 것입니다. MBN이 이 상황을 어떻게 타개할 것인지에 따라 트롯 시장의 판도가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MBN이 더 강력한 콘텐츠와 창의적인 마케팅 전략으로 대응하지 않으면 장기적인 시청률 전쟁에서 밀릴 가능성이 크다고 경고했습니다. 현대 미디어 시대에 방송사 간의 경쟁은 늘 있어 왔습니다. 하지만 이번 MBN의 현역가왕 시즌 2와 TV조선의 맞불 방송 사례는 단순한 경쟁을 넘어섰습니다. 시청률이라는 숫자 뒤에는 콘텐츠의 질, 제작자의 윤리적 책임, 그리고 시청자들이 원하는 진정한 가치가 숨어 있습니다. 이번 대결이 단순히 수치적 승패를 가르는 싸움에 그치지 않고 한국 방송업계 전반에 중요한 교훈을 남길 기회가 될지에 대해 깊이 살펴보겠습니다. 시청자의 힘 선택이 가진 의미. 방송 콘텐츠의 최종 소비자는 결국 시청자입니다. 이들이 리모컨을 들고 누르는 선택 하나가 방송사의 운명을 좌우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선택의 과정은 단순히 좋다 혹은 나쁘다를 넘어 더 깊은 고민이 필요합니다. 과연 시청자들은 어떤 기준으로 콘텐츠를 소비할까요? 콘텐츠의 질적 가치. 시청자들은 더 이상 단순히 화려한 무대나 유명 스타만을 기준으로 프로그램을 선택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이야기의 진정성, 창의성, 그리고 제작진의 노력까지도 평가합니다. 전문가 A씨는 이에 대해 트롯 열풍은 단순한 유행을 넘어 하나의 문화로 자리 잡았다. 이제는 프로그램이 해당 문화를 어떻게 다루는지가 더 중요해졌다고 말했습니다. 공정성에 대한 요구. 시청자들은 프로그램 제작과 방송 과정에서 공정한 경쟁이 이루어지기를 기대합니다. 이번 대결에서 TV조선이 맞불 방송이라는 전술을 사용하는 것에 대해 일부 시청자는 비열하다는 반응을 보이며 공정 경쟁에 대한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두 방송사의 싸움을 넘어 방송업계 전체에 대한 신뢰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팬덤의 힘. 임영웅과 같은 강력한 팬덤은 시청률 전쟁에서 중요한 요소로 작용합니다. 그러나 팬덤의 역할이 지나치게 강조되면 프로그램 자체의 질적 가치는 뒷전으로 밀릴 위험이 있습니다. 팬덤의 선택이 프로그램의 가치를 평가하는 중요한 잣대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지적도 있습니다. 공정 경쟁의 가치 윤리적 접근. 방송사 간 경쟁이 지나치게 격화되면 어떤 결과가 발생할까요? 전문가들은 공정 경쟁의 가치를 잃는 순간 방송업계 전체가 도덕적 위기를 맞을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방송사의 책임과 윤리. 방송사는 단순히 시청률만을 위해 존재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공익적 책임을 가지고 있으며 콘텐츠를 통해 사회적 가치를 전달해야 합니다. 그러나 이번 맞불 방송 사례에서 드러난 TV조선의 전략은 이러한 윤리적 책임을 소홀히 했다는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전문가 B씨는 시청률 경쟁은 필요하지만 이를 위해 비윤리적인 방법을 사용하는 것은 장기적으로 방송사에 해를 끼친다고 말했습니다. 창의성의 후퇴. 맞불 방송과 같은 단기적인 전략은 창의성을 저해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시청자들의 관심을 끌기 위해 기존 콘텐츠를 재활용하거나 과도한 자극적인 요소를 활용하는 것은 궁극적으로 방송의 다양성을 해칠 수 있습니다. 경쟁이 창의성을 촉진해야 하는데 반대로 억누르는 결과를 초래한다면 이는 방송업계의 발전에 큰 걸림돌이 됩니다. 시청자의 신뢰도 하락. 맞불 방송의 가장 큰 문제는 시청자들의 신뢰를 떨어뜨릴 위험이 있다는 점입니다. 시청자들은 자신이 선택한 방송사가 공정하고 투명한 방법으로 경쟁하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방송사가 시청률만을 위해 비열한 전략을 사용한다면 그 신뢰는 쉽게 무너질 수 있습니다. 시청률 전쟁의 이면 방송사의 생존 전략. 시청률은 방송사의 생존과 직결됩니다. 하지만 시청률이 전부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방송사는 단순히 숫자 싸움에 몰두하기보다 시청자들에게 더 나은 가치를 제공할 방법을 고민해야 합니다. 장기적인 전략. 시청률 전쟁에서 단기적인 승리를 거둔 방송사는 많지만 장기적으로 살아남는 방송사는 드뭅니다. 전문가 C씨는 시청률은 단기적인 성공을 측정하는 도구일 뿐 장기적인 방송사의 가치를 보장하지는 않는다고 강조하며 장기적인 성공을 위해서는 콘텐츠의 품질과 창의성을 우선해야 한다고 조언합니다. 팬덤에 의존하지 않는 콘텐츠 제작.
강력한 팬덤은 단기적으로는 시청률 상승에 기여할 수 있지만 이는 방송사가 팬덤에 지나치게 의존하도록 만들 수 있습니다. 팬덤 중심의 방송은 그 영역을 확장하기 어렵고 새로운 시청자를 유입하기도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방송사는 팬덤을 넘어서 더 폭넓은 시청자층을 끌어들일 수 있는 콘텐츠를 제작해야 합니다. 시청자와의 소통 강화. 시청자들의 요구를 정확히 이해하고 이를 바탕으로 콘텐츠를 제작하는 것은 시청률 이상의 가치를 창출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시청자와의 소통은 단순한 피드백을 넘어 방송사와 시청자 간의 신뢰를 형성하는 중요한 과정이 됩니다. 방송업계의 미래 경쟁을 넘어 협력으로. 전문가들은 이번 시청률 전쟁이 방송업계 전체에 중요한 교훈을 남길 수 있다고 말합니다. 방송사 간의 지나친 경쟁은 단기적으로는 흥미를 끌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업계의 성장 가능성을 저해할 수 있습니다. 경쟁 속 협력의 필요성. 방송사 간의 경쟁은 불가피하지만 이는 반드시 상호 파괴적인 방식이어야 할 필요는 없습니다. 전문가 DC는 방송사들이 협력하여 콘텐츠의 품질을 높이고 시청자들에게 더 나은 가치를 제공하는 방법을 찾아야 한다고 조언합니다. 공정한 경쟁 문화를 위한 규제와 가이드라인. 방송업계는 공정한 경쟁 문화를 형성하기 위해 자체적으로 규제와 가이드라인을 마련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법적 규제를 넘어서 업계 내에서 윤리적 기준을 설정하고 이를 준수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콘텐츠의 다각화와 글로벌 시장 진출. 국내 시청률 경쟁에만 몰두하기보다 글로벌 시장을 겨냥한 콘텐츠 제작이 필요합니다. 이는 국내 방송사의 경쟁력을 높이는 동시에 국내 시청자들에게도 다양한 콘텐츠를 제공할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이번 대결은 단순한 시청률 경쟁을 넘어 한국 방송사들이 어디로 나아가야 할지를 되묻게 하는 중요한 계기가 되고 있습니다. MBN과 TV조선이 어떤 결과를 맞이하든 이 경쟁이 남긴 교훈은 분명합니다. 방송사는 시청자의 선택을 존중하며 공정한 경쟁 속에서 더 나은 콘텐츠를 만들어가야 합니다. 시청자들 또한 단순한 재미를 넘어 자신이 선택하는 콘텐츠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고민해야 합니다. 이는 방송사와 시청자 간의 상호 신뢰를 형성하고 더 나은 방송 문화를 만들어가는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과연 이 전쟁의 최후 승자는 누가 될까요? 중요한 것은 승자가 누가 되었는지가 아니라 한국 방송업계가 이 경쟁을 통해 얼마나 성장했느냐일 것입니다.